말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뚝딱. 많은 것을 갖게 된 나무꾼은 행복했을까? 어느 날 나무꾼이 숲속으로 나무하러 갔다가 어쩌다 보니 도깨비 집에 들어가게 되었어. 나무꾼이 개암나무 열매를 딱 하고 깨물자 껍질 깨지는 소리가 어찌나 컸던지 도깨비들은 집이 무너지는 줄 알았대. 그래서 도깨비들이 걸음 하나 살려라 다 도망을 갔다지 뭐야. 나무꾼은 도깨비들이 버리고 간 방망이를 발견했어. 그리고 얼떨결에 주워오게 되었지. 도깨비 방망이를 갖게 된 나무꾼은 무엇을 나오라 할지 무엇이 갖고 싶은지 고민이 되었어. 처음엔 먹고 싶은 게 먼저 생각이 났지.
배가 고프네. 햄버거가 먹고 싶어. 치킨 피자도 나와라, 뚝딱.
그러다 생활에 필요한 것들을 나오게 했지.
날씨가 추워지니 따뜻한 옷 나와라, 뚝딱.
나무꾼은 그동안 필요했던 것들을 갖게 되어 너무 행복했어. 그런데 살다 보니 필요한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은 거야. 신이 나서 도깨비 방망이를 휘두르며 뚝딱뚝딱 만들어냈지. 하루가 멀다 하고 물건들을 만들어내다 보니 집안은 어느새 물건들로 가득 채워지기 시작했어. 물건들로 꽉 찬 집은 너무 불편했어. 그래서 아깝지만 하나 둘 집 밖으로 내다버리기로 했어. 아직 쓸만한 것도 있었지만 또 새로운 것을 가지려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지. 골목길 담벼락 밑에, 마을 공터 구석진 곳에, 들녘에 나가 땅을 파고 묻어버리기까지 밤마다 마을 곳곳에 몰래 몰래 물건들을 버리고 왔어. 마을 사람들은 마을에 쓰레기가 늘어나고 냄새도 나고 지저분해지는 것을 보고는 이상하다고 생각했어. 나무꾼이 수상하다고 여긴 마을 사람들은 나무꾼에게 몰려갔어.
당신들이 물건들을 여기저기 버리는 바람에 마을이 엉망이 됐어.
왜 그랬나요?
나무꾼은 마을 사람들에게 너무 미안하고 속상하여 울고 말았어.
필요할 줄 알고 장만했던 물건들이 너무 많아져 집이 좁아졌지 뭐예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 죄송해요. 잘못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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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마을을 더럽힌 것은 괘씸했지만 마을 사람들은 나무꾼이 원래 착하게 살았던 것을 알기에 용서해 주기로 했어. 그리고는 집안에 가득 찬 물건들을 어떻게 할까를 의논했지.
필요한 사람에게 주는 건 어때요?
어, 그래요. 버리지 말고 서로 나눠 가져요.
그거 좋은 방법 같아요.
맞아요. 나누는 것은 좋은 거잖아요.
이렇게 쉬운 해결책이 있었다니. 하하하하.
나무꾼은 집안 가득 쌓여있던 물건들을 가지고 나왔어.
이거 가져가요. 저건 어때요? 더 줄 수 있어요.
집안에 꽉 차있던 물건들이 하나둘 사라져가는 기쁨에 나무꾼은 마을 사람들에게 이것저것 나누어 주었지. 그렇게 나누어 주고 나니 집이 환해져서 살 것 같았어. 다시 편안하고 깨끗한 집이 되었지. 사람 마음은 참 알다가도 모를 일이야. 집안이 좀 정리되니까 또 슬그머니 새로운 물건에 대한 욕심이 생기는 거야. 그렇게 고생했던 기억들을 잊어버리고 또 새로운 물건들을 원하기 시작했어.
더 새로운 거, 더 큰 거, 더 예쁜 거, 더 편한 거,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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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많이, 많이!
그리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옛날처럼 집안에 물건들이 많아졌어. 하지만 걱정하지 않았지. 마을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면 되니까. 또 옆집을 찾아가 문을 두드렸어.
저희 집은 더 이상 물건을 놓을 곳이 없어요. 이미 꽉 차버렸다고요.
뒷집에도 가보았지만 마찬가지였어. 이제는 나무꾼 집은 물론이고 온 동네 집집마다 물건들로 그득그득해졌어. 마을 사람들 모두가 골머리를 앓게 된 거지. 왜 이렇게 되었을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느 날 길을 가다가 도깨비 방망이를 줍는다면?